바다 가시는 일모 어떤 재수를 만들었나 아니 신성불로 바다를 들고 가든 성불로 바다를 들고 점점 성불로 바다를 들고 동서사방 가더라도 해군 햇살도 막아가고 사고 햇살도 막아가고 남매 햇살도 막아가고 선종의 햇살도 막아가고 먹어갑시다 먹어갑시다. 신중년 오하리 가는 날에 내 모든 애국자를 막아놨고 2년 들어서 재수보세.
아이고 우리 이거 무천문화연구소 회장님 내년에 대박이나 나쁘라.
예,
오늘 자 대박이나 많이들 하시고 세수가다 가거라.
그렇지, 그렇지요.
예, 가자.
자, 자,
내려가려니까 아찔하다.
고향이 그리워
아, 내려가고 싶다. 무서워서.
못 가는 신세 저 하늘 저 사나이 아늑한 천리에서 언제나 외로워 타향에서
내려가라고 부르지.
오늘 안 해? 할배 내려와야 이 공수 받은 사람도 있을 거 아니에요.
아예 오늘은 공수 주면 안 돼.
안 돼요? 그러면 더 노시라 위해서.
오늘은 나만 놀고 가면 돼.
그러면 더 놀아. 알았어. 위에서 더 놀아야 돼.
오늘은 공수 주면 이보시.
도망가. 예.
오늘 이 행사에 공수 주면 언제까지 주고 있을 거야?
그럼 할배 위에서 놀고 내 노래 부를 테니까 밑에 아줌마들 여러분들 한바탕 놀아봅시다.
그래 할래? 그 내려가지 말아야 돼.
도망가 푸른 물에서 노정는 대사고 흘러간 그의 날에 내 님을 싣고 떠나가 그대에서 어디로 가서 아싸 그리운 내 님이야. 갑시다. 안 되겠다 할배.
안 되겠지?
나 가야 된다.
이번에 시간 오래 간다고 안 그러나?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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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이 잠깐만 있어봐라. 문게 없는데 이 백구석에서 올라오겠나?
아이고 가야 돼.
요 할배가 미기도 안 하더라.
아이고 오늘 안 먹어도 돼요.
나 이제 오늘 이제 굶어 죽을 뻔했네.
아닙니다. 제가 더 기분 좋아. 어쨌든 할배는 굶어도. 자 갑시다.
예.
예.
죽일 일이네.
제가 아파트 두드리는데요. 아이고, 숨 넘어가도록 두드리는데요. 어메 시방삼세.
아이, 타기는 잘 탔는데 오늘 이 짝에 그만큼 우한제차게 많은갑소.
아이고. 예. 그렇지.
내가 여기서 발로 한 칸 못 내.
잘했습니다.
그렇구나.
혼자 해야지. 이거 다른 사람 거 다 안고 혼자 하셔야지. 어쩔 것이요.
이거 나 한 달 한 칸 못 다 이 말이.
그러니까 혼자 애분을 딱 꾸며.
뭐시라? 이 저.